둘째 날 마지막 데스매치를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데스매치에는 어드밴티지가 있습니다. 어드밴티지는 현재 콤프가 가장 낮은 박연진, 오태식 팀에게 주어집니다.
뭐지?
어드밴티지는 바로 흑기사입니다.
와우.
흑기사?
흑기사는 데스매치가 진행되는 동안 딱 한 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자랑도 싸울 수 있나요?
네, 여자랑도 싸울 수 있습니다. 이번 데스매치는 어제와 다르게 100분 동안 진행이 되고 데스매치를 진행한 커플들은 5분 동안 싸울 수 없습니다. 그리고 종목은 복싱, MMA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Why?
현재 킥 부상이 많고 내일 결승전까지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MMA에서도 하이킥을 제외한 모든 킥은 점수에서 제외됩니다. 그럼 바로 데스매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긴장돼.
바로 할까? 내가 그냥 빨리 처음에 하고 싶은데 마석도랑.
빨리 해버리자.
어?
우유.
곽초룡, 길복순 커플이 종을 울렸습니다. 곽초룡 씨, 콤프 몇 개 걸고 어느 커플과 싸우시겠습니까?
복싱 콤프 한 개 걸고 마석도 팀이랑 하겠습니다.
한 개?
마석도, 도봉순 씨 콜아웃을 받으시겠습니까?
네, 받을 거예요.
그럼 둘 중 누가 싸우시겠습니까?
제가 싸울 거예요.
데스매치 첫 번째 매치는 남자들의 대결입니다.
안 다치게.
다치지 않게만 화이팅. 천천히 앞으로. 앞으로 꺼주는 거야. 급하지 않게. 조금만 더 많이 때려.
바디 줘도 되겠다.
좀 더 적극적으로. 뒤로 너무 빠지지 말고 사이드로. 지금 다리 아파서 스텝을 많이 못 밟아. 앞으로. 몇 초 안 남았어 이제. 앞으로. 속도 앞으로. 속도 앞으로. 거의 지금. 뒤로 가지 말고. 앞으로. 빠지지 말고 앞으로. 앞으로. 빠바방. 더 많이 때리면 돼. 지금.
잘했어, 잘했어.
첫 번째 데스매치 판정하겠습니다. 심판 1인 곽철용 승, 심판 2인 드로우. 첫 번째 데스매치는 무승부입니다. 따라서 주고받는 콤프는 없습니다.
태식이가 아까부터 나랑 신경전이 있어서 태식이 분명히 나를 콜할 거야. 근데 복싱으로 할지 MMA로 할지 모르겠단 말이야.
아, 언제 싸우냐?
싸우고 싶어?
그치?
도봉순이랑 하면은 복싱이 좋아, MMA가 좋아?
복싱이든 MMA든 괜찮을 것 같아.
MMA면 내가 마석도랑 할게.
어떻게 하면 좋을까? 거의 5분 지난 것 같거든?
응, 우리 가서.
우리가 먼저 하자고?
응.
누구를?
이름 뭐지? 무식이.
무식이?
무식이.
근데 우리가 먼저 콜 아웃 하면 지금 날 할 것 같거든? 내가 지금 아프니까. 일단 좀 기다리는 게 우린 급하지가 않아. 왜냐면 코인이 지금 우리가 2등이잖아. 그리고 1등이랑 한 개밖에 차이가 안 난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급하게 할 필요는 없어. 지금 급한 거는 지금 저기 태식이 내지 않을까 싶어. 급할 텐데 지금 생각이 많은 것 같아.
그렇게 해도 괜찮아.
그게 가장
고민이 많아요?
저희 최대한 안 싸우는 쪽으로.
아 근데 코인이 급한 게 아니라 1, 2위는 지금 우리 둘은 하나 차이니까 급한 게 아니어서.
우리가 급하면 우리가 급했지.
그죠?
급한 건 여기랑 저기긴 한데.
우리 흑기사에 7개 걸어야겠다.
7개요?
최대 7개 아니야?
7개에서 여자로 하자 하면 이길 것 같은데. <laughs> 저희는 빼고요. 근데 그림은 예쁠 수 있어.
싸우러 왔으면서 맞지?
아, 싸워야지.
싸우러 온 거 아니야?
<laughs>
나는 이제 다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못 싸우는 몸이라서 네가 싸워줘야 한다.
내가 싸울게.
미안하다. 너 누구랑 먼저 할래?
봉순이랑 먼저 하고 그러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근데 우리가 먼저 콜 아웃 해야 되는데 석도가 한 번 더 한다고 하면 어떡하지? 걔네들이 우리 콜 아웃 먼저 하면 많이 걸 거야. 우리가 불리해야 하니까 우리가 먼저 콜 아웃 해야 되는데 일단 종태과장님을 먼저 쑤시자. 종태과장님이랑 먼저 하는 거 어때?
두 번째 데스매치도 곽초룡, 길복순 커플이 종을 울렸습니다. 어떤 팀과 싸우시겠습니까?
오태식 팀이랑 싸우겠습니다.
오태식 팀 나와주세요.
뭐야, 나 아니야?
뭐야? 아이.
다음 순서니까 기다려.
우리야.
지금 그거 쓰면 될 것 같은데, 흑기사.
또 싸울 수 있겠어?
야, 수원 로드fc 관장 나오라 해.
곽초령 팀에서 콤프 한 개를 걸고 복싱으로 콜아웃했습니다. 콜아웃을 받으시겠습니까?
받아드리겠습니다. 흑기사 쓰겠습니다.
나오라 해!
곽초령 팀은 누가 싸우겠습니까?
제가 써있습니다. 네? 제가 써있습니다. 네? <laughs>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몸이 많이 아파서 해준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데스매치는 흑기사 박종태 관장 대 길복순 씨가 복싱으로 싸우게 됐습니다.
하나만 총 2개 주는 거야.
아, 근데 5개는 걸어야지.
다섯 개, 다섯 개.
그러면 5개 할 테니까 우리가 종태감이 떨어뜨리면, 종태감이 떨어뜨리면, KO로 떨어뜨리면.
다 줘.
3개, 3개, 3개.
3개.
3개로 합의하자.
저희 3개로 합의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파이트!
종태 화이팅!
종태 화이팅!
Nice. Aggressive 점수 많이 줘. 맞짱 까도 되겠다. 지금 사우스포야. 뒷손만 조심하면 돼.
오이!
괜찮아. Nice! Nice, nice. 가드 더 올려야 돼, 가드 더 올려야 돼.
와, 여자로 저렇게까지 하기는 힘든데, 진짜.
가드 더 올려야 돼. Nice, nice. 지금 사우스포야, 지금 사우스포야. Nice! 10초야, 10초야. 맞짱 가야 돼, 맞짱 가야 돼. 맞짱 가야 돼. Nice, 대결 맞짱 가야 돼. 막았어, 막았어. 3초. 데미지 있다, 데미지 있다.
체력 없다, 체력 없다.
계속 가, 계속 가.
체력 없다, 체력 없다.
잘한다.
Nice, nice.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어요.
내가 봤을 때 무슨 분인데?
두 번째 데스매치 판정하겠습니다. 심판 1인 길복순 승. 심판 2인 박종태 관장 승.
좋아하지 마! 고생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다.
왜 두 개?
두 개? 괜찮아. 반전으로.
괜찮아요?
내가 그럼 이따가 아무도 안 하면 누굴 선택하지? 마석도는 너무 도박이고. 아, 근데 마석도랑 해봐야 내일 혹시나 마석도가 올라오면은 전력 체크를 할 수 있으니까. 나는 지금 그게 두려운 거야. 얘가 갑자기 뭐 색다른 공격을 할까 봐.
그것도 맞는데.
겪어보고 싶어.
근데 오태식 어디서 뭐해?
어떻게 해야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살짝 1등까지는 아니더라도 2, 3등이라도.
2등?
지금 곽철용 씨가 뭔 생각인지 모르겠어가지고. 왜냐면 계속 자기 콤보만 쓰잖아요. 다 주고. 그게 계략일 수도 있고, 왜냐면 계속 팀 하는 거 보면 내 계략일 수도 있고.
아, 진짜 머리 아프네.
공부 잘해요?
못해.
우린 두뇌는 포기하는 걸로. <laughs>
아니 근데 싸우러 왔으면서 뭐 1, 2등만 싸우고 지금 3, 4등은 안 싸우잖아.
나도 전략이 있어.
이제 뭐 40분밖에 안 남았는데 언제 싸우겠다.
근데 난 궁금한 게 니 왜 나 어제는 계속 콜해놓고 오늘은 왜 몸이 안 좋아? 솔직히 말해.
아, 만신창이일 때 싸우고 싶어? 아, 만신창이일 때 싸우고 싶어?
아, 그래서 나도 니를 안 하는 거지. 아니 다 가.
한번 해?
가. 나 니랑 또 말싸움하기 싫어. 내가 씨 니한테 장난이라고 미안하다 했는데 니 계속 띠껍게 그러면 안 돼.
지금 할래 그러면?
가 빨리.
몸 풀었어?
가.
가자.
왜 심각하게
그러니까 너 왜 옆에서 뭐 다람쥐 마냥 구경하고 있냐 너?
아니 싸우길래.
종 올리라니까 꼬면. 아.
좀만 참아.
한번 하던가.
종 올려? 쫄?
형 갑자기 근데 왜 정색을 빨아?
아니 어제부터 좀 마음에 안 들었어.
아니 우리 반말하는 룰이기도 하고 다 같이 장난치자고.
가자.
거의 뭐 진지하게 받아들이네.
한번 조지고 올게.
종 올리려고요?
어.
진짜로?
진짜 싸울 생각인가?
창우씨 나와라!
뒤졌어!
세 번째 데스매치, 오태식, 박연진 팀이 종을 울렸습니다.
저희 3개 걸고 차무식과 MMA로 싸우겠습니다.
차무식, 한미녀 팀은 홀아웃 받겠습니까?
멋있네.
맞아.
세 번째 데스매치가 성사되었습니다. 이번 매치는 두 팀 합의하에 MMA가 아닌 주짓수 룰로 싸우게 됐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파이트!
화이팅!
이번 경기는 rear naked choke에 의한 TKO로 차무식 승리입니다.
그냥 방송 이런 걸 다 떠나서 우리가 밖에서 만날 수 있을까?
난 좋지.